성경은 모든 것을 인간에 관한, 하나님에 관한, 이 세상의 창조에 관한 전체를 다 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성경이 그동안에 이렇게 인류 역사 앞에 성경이 왜 외면당했는가? 그 이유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주님이 가르치거나 설교할 때 보면 항상 성경을 중심으로 말씀하셨어요.
네네.
기록되었을 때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계속. 예.
예, 기록되었을 때.
네.
그게 뭐냐? 기록되었을 때는 말이 뭐냐? 특별히 모세 오경, 예?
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그 다음에 사사기에서 선지서. 성경에 뭐라고 말하느냐? 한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물었단 말이에요.
네.
예, 선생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나이까? 그러니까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었냐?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네.
주님이 성경 안에서 해답을 찾으라는 얘기거든.
네.
그와 같이 이래서 이제 주님도 시범을 보였는데 주님은 성경을 기록한 본체죠. 본체.
음.
예수님은 성경을 기록한 주인인데도 주님이 말할 때는 자기가 기록한 성경을 인용했단 말이야.
네.
성경의 권위를 높이려고 하는 거거든. 거기다가 이제 예수님을 이어받아서 실제로 신약 시대의 그 성경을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이 사도 바울인데, 바울 서신 13권, 로마서부터 히브리전까지 13권인데 이게 전부 사도 바울이 예수님처럼 전부 이게 성경을 중심으로, 특별히 모세 오경, 그러니까 뭐 오실 자의 표상 아니면 마지막 아담 뭐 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바울 서신을 보면은 전부 다 이게 구약 성경을 재해석한 것입니다.
음.
재해석한 것이고 또 특별히 그 중에서도 중심이 모세 오경을 재해석한 것인데, 이렇게 오다가 3대째 내려와서 이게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다시 말해서 뭐냐면 예수님, 그 다음에 사도들, 바울 사도, 여기까지는 문제 없죠. 그들이 실수할 리는 없죠. 예수님이 뭐 실수하겠습니까? 안 하죠. 바울 사도 실수 안 하죠. 내려오는데 그 다음에 세 번째 세대를 이제 <clears throat> 뭐냐면 이제 그 교부 시대라고 합니다. 교부 시대, 교회의 아버지라는 뜻인데, 여기 와서 이제 이게 뒤틀리기 시작해요. 여기 와서 성경에서 눈이 떨어지고 자기가 만든 교리 있죠, 교리.
네, 네.
그러니까 뭐 3대 교부인 뭐 오리겐, 이레니우스, 터툴리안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성경에서 눈이 떨어지고 교리로 갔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망하기 시작한 거야.
아하하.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지금 사실은 이슬람한테 먹히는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되돌이키고 지구가 다 살고 교회가 살고 대한민국 각 나라가 살고 개인 모든 전체가 살 길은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성경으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는데, 이것을 내가 그 강의 시간에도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예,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아직 눈치를 제대로 못 채고 있습니다.
오늘
뭐라고요?
지금 <laughs> 여기 댓글에 성경이 너무 재밌게 이렇게 하나님이 다 써놓으셨는데 그것을 가장 해석을 잘 해주시고 우리를 쉽게 알아듣게 하시는 분이 전광훈 목사님의 말씀이라고 지금 댓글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댓글 올린 사람 때문에 내킨 겸에 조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 네. 한 번 더. 네네.
그래서 이 기독교 2000년 역사를 보면은 예수님 시대는 문제 없지요. 주님은 본체니까. 사도 바울 시대도 문제 없지요. 근데 그 밑에 내려와서부터 이게 이제 문제가 왜 생겼냐면은 이 초대교회 발상지 중에서 초대교회가 처음에 이제 교회가 막 부흥될 때 지구촌에 네 군데가 중심적으로 부흥이 됐어요.
네.
첫째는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저 에집트의 그 도시입니다. 그 이제 알렉산더가 저 세계를 점령하고 저 에집트를 점령하고 난 뒤에 기념으로 세운 <clears throat> 도시입니다. 거기도 이제 할 말이 많은데 그 다음에 이제 또 안디옥이라고 있고 칼타고, 로마 이런 지역들이 초대교회 발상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요즘으로 말하면 터키 지역, 뭐 이쪽 로마 지역 일어났는데 그 교회들이 막 이제 부흥이 되는데 그때 가서 이제 드디어 그 교회가 이제 타락하기 시작했어요. 타락하기 시작한 첫째 원인이 뭐냐? 성경으로부터 눈이 떨어진 거예요. 성경이 눈이 떨어지고 자기들이 만든 이 교의라는 교리입니다. 교리. 교리 쪽으로 중심에 가다가 결국 2000년 기독교 역사가 이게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성경입니다. 성경. 특별히 <clears throat> 26년 권사님, 권사 26호봉인데 <laughs> 혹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라 그러잖아요.
네. <laughs> 아, 네네. 아. 네네.
사복음서 중에서 제일 먼저 기록된 성경이 뭔지 알아요?
예. 저는 요한이에요.
요한?
요한복음.
요한복음은 요한계시록보다도 나중에 된 건데.
그 혹시 강 변호사님 몰라요?
마태.
마태, 마가 아닌가요?
내가 말을 잘못했다.
그래서 전광훈이가 필요한 거예요.
마가. <laughs> 목사.
아니 그걸 뭐 변호사님이 다 알아버리면 변호사님 혼자 다 해먹지. 그냥 뭐 법도 다 해먹고 성경 다 해먹으면 안 되지. 그래서 나도 해먹을 게 있어야지. 그러니까는 이 사복음서 중에서 제일 먼저 기록된 성경은 마가복음이에요.
마가. 마가. 아, 네, 말 잘못했다.
마가복음. 네, 제일 얇잖아요.
네네.
16장 되는 마가복음. 근데 마가복음이 왜 기록되는지 그 원인을 알아야 돼요. 왜 기록됐냐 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3년 반을 살았죠.
네.
예수님은 로고스의 본체니까 하나님 본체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천지 창조할 때 빛이 있으라 창세기 1장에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 예수란 말이야.
네.
예수님인데, 그런데 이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오셔가지고 33년 반을 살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한 상태에서 바로 하늘나라 승천하지 않고 40일 동안 이 땅에 있었단 말이에요.
네.
부활 상태에서 40일 있으면서 제자들을 또 가르쳤다고요.
네.
예? 그런데 그래도 사실은 이 지구촌의 변화가 안 일어났어요. 결정적으로 일어난 것은 오순절 사건입니다.
네.
성령이 온 사도행전 2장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니까 하루에 그렇게 전도하기 힘든, 우리 지금 국민혁명당 가입하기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하루에 3,000명씩, 하루에 5,000명씩 새신자들이 막 몰려오는 거야.
3,000명. 3,000명씩.
이게 성령의 힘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성령의 힘인데 몰려오니까 여기서 뭔 일이 생겼냐. 두 가지 종류의 성도들이 나눠졌어요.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의 육체적 예수님을 실제로 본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한 사람은 뭐냐? 못 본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본 사람한테 못 본 사람이 물어봐. 야, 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전에 이 땅에 육체로 계실 때 너 봤냐? 봤지? 뭐 했냐? 오병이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뭐 5,000명 먹였어.
예, 예.
갈릴리 막 바다 위로 걸어갔어. 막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렸어. 나사로도 살리고. 너 봤냐? 봤지?
물로 포도주.
물어보니까 야, 넌 어떻게 그걸 봤냐 말이야. 나는 그때 너무 말이야 농사짓기 바빠가지고 못 봤는데 말이야. 그러면서 자꾸 물어보니까 그 다음날 또 들어와. 5,000명이. 오늘 오니까 또 새로운 사람들이 또 물어봐. 예수님 봤냐? 뭐냐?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야, 안 되겠다 해서 성경을 써버린 거야. 그게 기록된 게 마가복음이에요.
아하.
써가지고 그 다음날부터는 아침에 10시에 모여. 예수님 실제로 못 본 사람 여기 다 모여 해가지고 읽어주는 거예요. 이제. 그 성경, 그 사람들 읽어주려고 성경이 만들어진 거예요, 처음에는.
아, 마가복음.
그래서 이제 하루에 아침에 모아가지고 이제 뭐 이제 10시면 10시 시간 중에서 모아가지고 성경을 읽는 거야, 이제. 읽는데 이게 이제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전부 세계로 번지니까
네.
네.
한 권 가지고 안 돼. 한 권
네.
어.
가지고.
네.
그래서 사본학이 생긴 거예요. 사본학. 성경을 베껴 썼단 말이야.
네. 음.
마가복음이 이제 2개, 3개, 4개로 늘어나는 거야.
네.
베껴 써가지고 이 성경을 가지고 다니면서 지역별로 읽어주는 사람이 있었어요. 저기 저 대장님은 저 고향이 어디야?
포항이요.
포항?
네.
포항은 도시네. 도시니까 잘.
포항에서도 좀 지금은 이제 포항시로 다 편입이 됐는데.
그러니까 사람은 근데 태어나면 안 돼. 나같이 <laughs> 시궁창에서 태어나야 되는 거야. 내가 어릴 때 시골에 있을 때 보면은 어르신들이 저녁에 낮에 일하고 사랑방에 모여가지고 <clears throat> 새끼도 고고 뭐 하면서 거기에 사랑방에 와서 책을 읽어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네. 음. 예. 아, 네, 예, 예.
심청전, 춘향전 그 읽어줘. 읽어주면 왜 어른들 글 모르니까.
맞아.
그럼 막 울어. 그 어르신들이 <laughs> 중간에 또 노래 가서 불러가면서 해요.
아,
뭐냐면 심당수 막 이렇게 불러가면서 하면은 구슬프게 하면은 어르신들이 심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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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울어. <laughs> 그러니까 그걸 읽어주러 다니는 사람이 있었단 말이야.
그 사람을 뭐라 그러더라.
아? 그런 말 들어봤어요?
예, 들어봤죠.
당연히 강 변호사님 그런 말 못 들어봤죠.
못 들었죠.
전 목사님한테 들었죠. <laughs> 이야기꾼 같은 개념 아닌가요?
맞아, 맞아.
우리나라에도 다 있었잖아요. 예,
그렇지.
뭐라 그러더라.
다니면서 막 약간의 연기도 하면서 스토리텔링하는.
요즘 저 복지로 간다 그래가지고 미국에 있는 것을 도입해서 요즘 그 각 구청에서 동네에서 이제 그 복지해서 이야기해주러 다니는 그 공무원들이 있어요.
네, 네.
독거노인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가서 그것도 하나의 봉사죠.
독거노인들, 맞아요.
예.
그 복지 참 별 복지가 다 있는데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그때 그 문화가 있었는데 그와 같이
책 읽어드리기.
예.
성경 시대에 초창기 시대에 성경을 읽어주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네.
성경만 읽어주는 거야.
음.
근데 이제 거리가 먼 지역에 가면은 이제 그때부터 돈이 개입되기 시작하는 거야.
네.
차비를 준단 말이야. 차비를. 먼 거리에 와서 성경 읽어주는 거야. 차비를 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주는데 이제 성경 읽는 사람끼리 경쟁이 붙었어. 요즘 목사님들처럼 경쟁이 붙어가지고 누가 성경을 읽으면 더 은혜스러워.
음. 예.
누가 읽으면 조금 더 은혜스러워. 그러니까 서로 이제 차비를 많이 받으려고 성경을 더 실감 있게 읽으려고 지가 성경을 거기다 덧붙여 써놔버렸어요.
아하. 예.
이걸 외경이라 그래. 외경. 이걸 아포크리파라 그래. 외경.
예.
그래서 이것까지도 천주교는 이것까지도 성경으로 인정을 해요. 개신교는 인정 안 해. 예를 들면 예수님 어릴 때 저 멸치, 말라빠진 멸치를 물속에다 이렇게 기어다니는 예수님이 머리치를 잡아다 넣었더니 살아서 벌떡벌떡 뛰었다 이런 거.
아.
<laughs>
<laughs> 근데 왠지 사실일 것 같은. <laughs>
그렇지. 살같이 그런 <clears throat> 성경을 이제 써놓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그러니까 이게 성경이 AD 300년경에 어거스틴 시대에 와서 AD 300년입니다.
예.
300년경에 와서는 성경이 누더기가 돼버려서 각자가 다 성경을 더 실감 있게 읽으려고 막 붙여서 넣어버린 거야.
그렇죠. 예.
이래서 이제 AD 300년경에 어거스틴 시대에 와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야. 왜 성경이 원래 쓴 원본은 없어져 버리고 말이야. 베껴 쓴 것만 가지고 전 세계 다 돌아다니니까 안 되겠다. 이 성경을 다 걷어. 다 걷어서 불태워버려.
그래서 성경 불태워버리는 운동이 생겼어요. 그래서 진짜 사도가 기록한 성경 원본 있죠.
음. 네.
제일 가까운 거 그것만 골라가지고 로마에다가 딱 가둬버렸어.
음.
성경. 그리고 신부님들도 성경 못 보게. 성경 보는 신부만 따로 있어. 따로. 성경을 못 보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딱 붙여 써놓을까 봐.
음.
성경을 진짜를 보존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성경을 보는 신부님들이 성경만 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교리집을 만들어서 교리집만 바깥으로 빼 주지 절대 성경 안 보여주는 거야.
음.
왜? 또 성경 사고 칠까 봐. 이것이 몇 년도까지냐? AD 740년도까지야.
음.
그러니까는 성경이, 그래서 성경이 없어져 버렸어. 지구촌에서. 그러면 보세요. 예수님 시대 말고 바울 시대 외에는 성경이 한 번도 열린 적이 없어요. 성경이 다, 성경 자체가 없어졌다니까, 지구촌에. 성경 자체가. 요 틈을 타고 나온 사람이 누구냐? 지금 지구촌을 장악한 바로 이슬람입니다.
음.
이슬람이 이렇게 위험한 거야. 이슬람의 마호메트가 뭐를 했냐면은 요 고도의 심리전을 폈어요. 성경이 없으니까, 우리가 성경이 없으니까 우리 성경의 약 60%, 또 신약 성경의 약 80%를 훔쳐가지고 나머지 20%는 자기가 메카에서 가브리엘 천사한테 계시를 받았다 하는 걸 20%를 써놔가지고 코란경을 만들어서, 코란경, 꾸란을, 성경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네. 네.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에다 확 뿌리면서 뭐라 그랬냐? 여기 심리전에서 무너진 거야. 봐라, 개신교회는 뭔가 꿀리니까 성경을 안 보여주지. 기독교는. 우리는 진짜니까 보여주잖아. 하니까 성경을 확 뿌리니까 세상에 최고의 기독교 나라인 요즘 터키, 그리스 쪽에 비잔틴 제국이 이슬람으로 넘어가 버렸어요. 이게 성경이 있고 없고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캐도릭 국가로 알고 있는 저 스페인 있죠. 스페인, 포르투갈, 그 축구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나라가요, 이슬람 내에 한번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왔다니까 저게요. 그러니까 성경 하나 때문에 이렇게 무서운 일이 일어난 거야.
아, 내가 이제 이게 풀렸네, 목사님.
이제 풀렸죠, 이제. 그러니까
아니, 대학에서 이 역사 배워도 세계 역사를 배워도 헛방인데 이제 야, 오늘 이게 풀렸네.
헛방이야, 헛방. 그렇지. 그래서 대장님은요, 나를 안 만났으면요, 인생 그냥 끝나버렸어.
<laughs>
변호사님도 나 안 만났으면요, 그냥 다 그냥 어둠에 태어나서 어둠에 살다가 그냥 어둠에서 사라질 뻔했다고. 시청자 여러분, 잘 듣기를 바랍니다.
아,
이제 내가 본색을 말합니다. 본색을.
목사님 진짜 이게 귀중한 말씀.
어떤 사람들이 날 보고 애국운동에 미쳤다 그래요.
아, 아니지.
그 아직 전광훈을 못 본 사람이야.
그치.
나는 애국운동을 앞세우지만 실제 내 속에 감춰놓은 건 뭐냐? 성경회복운동이에요. 성경회복운동. 예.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1550년도에 그 다시 말해서 뭐냐, 말틴 루터, 존 칼빈, 존 낙스, 츠빙글리 이 개혁자들이거든. 이 시대에 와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야. 우리도 성경을 번역해서 평신도들한테 줘야겠다 이거야. 왜?
예.
이슬람한테 먹히니까 안 되겠다 이거요.
그렇지. 예.
그래가지고 이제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하고 영어로 번역하고 불란서, Spanish로 번역해서 평신도들에게 성경을 쫙 뿌렸어요. 이제 종교개혁 1550년대에 와서 그래서 뭐 루터 성경, 칼빈 성경 해가지고 성경을 번역해서 쫙 뿌렸다 이 말이야.
네. 예.
예? 이제 드디어 성경이 평신도들이 손에 갖게 된 거야.
예. 네.
그 대신에 여기에 금지령을 하나 내렸어요. 뭐냐? AD 300년경에 성경을 더 붙여놓은 게 사고를 친 적이 있거든.
네.
전과가.
예.
그래가지고 평신도들에게 성경을 이제 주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절대로 성경을 읽다가 밑에다가 토시를 쓰거나 거기다 지가 은혜스럽다고 해석을 쓰거나 줄을 치면 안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예.
이게 한번 놀라본 거야. 예? 예, 놀라봐가지고. 그래서 금지령을 내렸어. 그러니까 평신도들이 성경은 가지고 있으되 성경에다가 줄을 은혜스럽다고 줄을 치거나 요즘처럼 뭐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뭐 빨간 그 사인펜 가지고 그거 못해.
사인펜.
또 은혜스럽다고 깔짝깔짝 거기다 써놓지도 못해.
색연필. 네네.
이러니까 영국의 존 번연이라고 하는 천로역정을 쓴 사람이 평신도야.
예.
평신도인데 하루는 성경 읽다 보니까 로마서를 읽다 보니까 너무 은혜스러운 거야.
천로역정.
그래가지고 그것을 잠깐 썼어. 그 잡혀가지고요 깜빵에 갇힌 거예요. 천로역정에. 예, 존 번연이 갇혔는데 그래서 이제 갇혔단 말이야.
예. 음.
거기에. 예, 갇혔는데 갇힌 뒤에 <coughs> 깜빵에서 이제 성경 못 쓰게 하니까 성경에다 주석을 못 달게 하니까 존 번연이가 안 되겠다. 왜? 하나님의 성령의 계시의 빛은 비춰오지, 성경은 깨달아지지, 로마서는 열리지, 평신도인데 막 열리거든.
네.
열리니까 그래서 벌을 안 받고 성경 해석책을 쓰려고 하는 것이 존 번연의 천로역정입니다.
아.
이 천로역정이 로마서 설명책이에요. 로마서. 천로역정이요. 이게 성경 다음에 책으로 또 올랐거든요.
예, 예, 맞아요.
지금 인류 역사에 성경 다음에 책을 뭐라 그러냐. 존 번연의 천로역정. 그 다음에 성 어거스틴의 참회록. 그 다음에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 이 세 개를 성경 다음에 책이라고 하는데 내가 여기서 또 잘난 척을 한번 해봐야 돼요.
네.
자, 지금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전광훈 목사의 가치를 잘 모르지만 어느 날 내가 죽어서 하늘나라 가면 그동안 내가 50년 동안 설교해 놓은 거, 내가 50년 동안 부흥해 놓은 거, 50년 동안 내가 다 성경 설명한 것이, 자, 내가 아주 이거는 약간은 내가 이게 조건데, 자, 뭐냐.
존 번연의 천로역정 있죠. 그 다음에 기독교 강요 있죠.
네.
그 다음에 또 성어스틴의 참회록 있죠.
네.
이것을 강 변호사님,
왠지 무슨 말 하실지 다 알 것 같아요. <laughs> 예.
이 책을 능가하는 성경 다음의 책이 전광훈 목사의 설교 해석한 책이 반드시 난 그렇게 될 줄 확신해요.
예. 네. 네.
두고 보세요.
네. 아니 두고 안 봐도 지금 봐도 그렇습니다.
어떤 일이 생기는가. 그러니까 뭐 지금 내가 설교하는 것이 한 주일 설교할 때 작년 광화문의 광장에서 200만이 봤다. 그게 문제가 아니니까 두고 보라니까 어떤 일이 생기는가. 그러면 전광훈 목사 너는 말이야 참 보면 말이야 꼭 애국운동자 같기도 하고 목회자 같기도 하고 <laughs> 부흥사 같기도 하고 헷갈리고 왔다 갔다 하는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말이야 전천후로 말이지 그렇게 되느냐. 딱 이유는 성경 하나 때문에 그래요. 성경 하나 때문에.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자기가 하는 분야에 좋아요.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예술 모든 분야에 여러분들이 정상에서 한번 만나려면 무조건 성경을 통달해야 돼요.
맞습니다.
이것도 역사적으로 증명됐잖아요.
네.
인류 역사에 같은 분야에 정점을 찍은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강 변호사님 같으면 법 그러면 토마스 제퍼슨 딱 나오잖아요. 미국에. 맞죠?
네.
그렇지요. 그 바로 그런 사람들이 다 성경에 통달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예? 정치적으로 아브라함 링컨, 조지 워싱턴 뭐 다 마찬가지예요. 근대의 뭐 정치 미국의 대통령 중에 레이건까지도 다 이 성경의 박사란 말이에요, 다들.
레이건. 예. 그러니까요.
예. 과학 마치 에디슨 뭐 다 마찬가지다. 모두 군사 뭐 다그라스 맥아더 뭐 아이젠하워 다 마찬가지다. 예술 그러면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 무슨 뭐 음악 그러면 뭐 바하 뭐 모차르트 뭐 다 마찬가지.
이성만 그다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증명이 된 거야. 인류 역사의 한 분야에 정점을 찍은 사람은 다 성경과 특수관계를 잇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걸 누가 부인할 수 있겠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자녀 교육을 한다든지 여러분이 뭐 개인 인생을 산다든지 여러분도 여러분 분야에 정점을 찍기를 원해요? 성경이요, 성경. 근데 성경이 이게 만만치 않아요. 성경이 쉽게 해석이 안 된단 말이야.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꼭 전광훈 설명을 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성경이 눈이 확 열린다 이 말이에요.
맞습니다. 아, 저는 어제 또 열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1955년도에 와서 성경을 번역해서 일반 성도들에게 다 나눠줬지만 줄도 못 치게 하고 성경 해석도 못하게 하니까 그냥 덮여 있다가 거기서 영국에 있는 청교도들이, 예?
네. 네.
포엘 장군을 비롯한 청교도들이 야!
성경을 말이야 우리한테 그냥 뭐 영어로 된 성경, 독일어, 뭐 불란서 주면 뭐해. 성경 우리 마음대로 좀 읽게 하고 줄도 치게 해야지. 그래가지고 반란을 일으켜서 뭐 그중에 다른 이유도 있지만 반란을 일으켜서 자, 우리 마음대로 성경 좀 읽어보자. 그러니까 예수 우리 마음대로 한번 믿어보자. 꼭 영국에 말이야 국교의 신부님들한테 통제받지 말고 말이야 평신도 운동이야. 마음대로 성경해보자 해서 간 것이 바로 이걸 Puritan이라 그래요. 미국으로 간 청교도라 그래요. 청교도. 그래서 청교도에 갔단 말이야.
예.
예? 그 영국의 프리마스 항구에서부터 출발해서, 예? 103명이 말이야 쪽배를 타고 말이야. 쪽배를 타고 55일의 항해를 해가면서 말이야. 그게 성경 예수 한번 제대로 믿어보자고 간 사람들이 이게 바로 청교도거든. 청교도. 내가 미국의 그 메이플라워 들어온데 처음에 그 프리마스 항구에 거기 가보니까 간판이 딱 서 있어. 간판이 있는데 우리는 영국에서 그 프리마스 항구에서 출발했다. 그래서 도착한 미국의 그 항구도 똑같은 이름을 지었어요. 프리마스라고 지었는데 우리가 출발할 때 103명이 출발했다. 그런데 오다가 얼마나 이 사람들이 예수를 잘 믿냐면은 일주일을 항해하는데 6일을 하고 일은 주일이야, 주일. 주일날 되면 배가 안 가요. 돛을 접고 다 접고 왜? 하루 종일 예배만 드려. 아이, 내 눈물이 또 날라 그래.
예.
이게 미국으로 간 청교도 성도들이요. 그냥 성도가 아니에요. 주일날이 되면은요, 그냥 배가 안 간다니까. 그래서 사실은 그게 55일 동안에 갈 동안에 사실 일주일 먼저 갈 수 있었는데 주일 지키느라고 배가 <laughs> 늦게 도착을 하는 바람에 거기서 절반이 죽었어요. 배 안에서
네.
아.
사람이 죽으면요, 그냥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바다에다 던져버려, 시체를. 그러면서도 배는 안 가요. 주일 되면 주일날은 무조건 예배만 드리는 거야. 이걸 가리켜 청교도라 그러는 거야. 이걸 가리켜 Puritan이라. 이걸 미국을 일으킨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미국을. 등록금 내요, 빨리요. 한 학기 등록금 내요. 강 변호사님. 강 변호사님 변호사니까 돈 잘 버니까 돈 더 많이 내요.
<laughs>
5천만 원 내요. 5천만 원 내.
아니 그래서요 목사님. 저는 애국운동도 좋고 국민혁명당도 좋지만 정말 이 성경을 제대로 공부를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 가서 <laughs> 근데 성경은 날 따라다니면 다 배워요.
내일부터 저 안 나와도 되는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는 자, 그래서 이제 그렇죠.
그렇죠. 열심히 따라다니겠습니다.
그 미국 갔잖아요.
<laughs>
미국 갔는데 청교도들이 이제 성경 자기 마음대로 한번 읽어보자. 예수 제대로 믿어보자. 자기 마음대로 국가의 통제 없이. 영국은 국가교회잖아요, 성공회가. 그러니까 간섭 없이 우리가 마음대로 예수 믿어보자 해서 갔는데 가보니까 인디언들하고 싸워야지.
네, 그렇죠. 그렇죠.
서부 개척해야지. 바빠가지고 미국에 진짜 온 이유를 잊어먹었어. 이래가지고요, 한 번도 성경이 완성되고 나서입니다. 성경을 완성되고 나서. 그러니까 성경은 예수님이 쓰셨고 그 다음에는 사도 바울이 해석한 것이 성경이 완성이거든. 되고 나서 2000년 인류 역사에 이 성경이 도대체 여기 왜 기록됐냐, 이게 왜 기록되었는지 진짜 이유를 한 번도 이 이유가 밝혀진 적이 없다가 또 내가 잘난 척 해야 돼. <laughs> 자, 드디어 주님 재림 직전에 말세 마지막 때, 그것도 미국도 아니고 구라파도 아니고 영국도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아멘.
음.
이 불쌍한 전광훈 목사를 하나님이 딱 불러가지고 성경에 눈을 열어줬어요.
아멘.
눈을 열어줘가지고 그 대표적인 것이 7대 명절인데 모든 성경이 다 그래서 모든 성경이 7대 명절 한번 비춰주시면, 자 보시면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성경 구조가.
네.
구약시대에 7가지 명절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왜 기록된지 모르는 거야. 이게 2000년 동안요, 이게 해독이 안 된 거예요. 2000년 동안 성경 기록이 마친 지가 2000년 됐잖아요.
네네.
그러다가 이제 이걸 최초로 이거 내가 터뜨린 거야. 그전에는요, 그냥 대충 윤곽만 알았어. 목사님들이, 신학자들이 대충 그럴 것이다 한데, 이거 보세요. 이거 도표 보세요. 이제. 예? 저 보세요. 이거 보세요. 자, 보시면 이거 보시라고.
예. 예.
7가지 명절 있잖아요. 유월절, 무교절, 초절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절 다 있잖아요.
네.
이게 왜 기록이 돼 있고 이게 왜 생겼는가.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려고 생겼다는 것을 이거 보세요. 유대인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 신약시대 성도들 심령에 이 도표가 만들어지는 것이 이게 성경 기록 이후에 처음이요, 처음. 2000년 동안 처음이라니까. 그럼 이것뿐이냐?
네.
아니야. 지금요 성경에 있는 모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것을 내가 이 도표로 다 만들어 놨어요. 어? 그러니까 어제 내가 설교한 그 설교 하나를 가지고 막 지금 충격이 커서 난리인데 그것뿐이 아니라, 그래서 성경이 위대하다는 얘기거든, 성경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예수한국 복음 통일되기 위해서도 내가 지금 애국운동의 주제를 가지고 막 천만 조직에 하십시다 막 이렇게 하지만은 실제로 내 속에 감춰놓은 건 뭐냐? 성경 회복 운동입니다. <laughs> 성경 회복 운동이 돼야 예수한국 복음 통일이 이루어지고, 목적을 정치에다 두고 하면 안 돼요.
네.
절대 안 된다니까요.
맞아.
아무리 통일이 급해도 통일 자체만 가지고 하면 안 된다니까. 성경을 중심으로 삼고 성경을 앞세워 가면 나머지 일은 다 해결되게 돼 있어요. 나머지는 다 해결되게 돼 있어요.
맞습니다. 아멘. 네.
이해되셨죠?
아멘입니다.
그러면 그래서 내가 이 시간에 광고 하나를 드리면, 여러분이 성경을 내 속에 임재한 하나님이 나에게 은사로 주신 이 성경을 해독하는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내가 공유하기를 원하는데, 여러분들도 내 속에 와 있는 이 은사를 여러분 걸로 가지시려면 평신도 설교학교에 등록하면 됩니다.
맞습니다.
<laughs> 평신도 설교학교에 꼭 등록해서 하시면 반드시 내 속에 있는 성경을 여러분 속으로 쏙 밀어 넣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